매일 아침 우리가 마시는 커피 있잖아요. 그게 다 어디서 올까요? 특히 세계 이 위 커피 생산국인 베트남. 이 베트남이 지금 우리가 알던 커피 맛을 완전히 뒤바꿀 아주 거대한 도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 흥미진진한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오늘 이야기의 두 주인공을 소개할게요. 먼저 왼쪽 아주 터프한 친구 로부스타입니다. 우리가 흔히 마시는 믹스커피 있죠? 그 강렬한 쓴맛과 번쩍 뛰는 카페인의 원천이 바로 이 친구예요. 반면에 오른쪽은 아주 섬세하고 향기로운 아라비카입니다. 카페에서 마시는 고급 라테의 그 부드럽고 향긋한 맛, 바로 아라비카 덕분이죠. 그러니까 힘이냐 아니면 풍미냐, 이 선택에 베트남 커피의 미래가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무려 구십 퍼센트. 와, 이 숫자 하나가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베트남에서 생산되는 커피의 구십 퍼센트가 바로 그 가격이 싼 로부스타라는 거예요. 세계 이 위 생산국이라는 화려한 타이틀이 있지만 사실 그 이면에는 이런 경제적인 한계가 숨어 있었던 거죠. 그러니 더 비싼 커피, 더 가치 있는 커피로 바꿔야 할 이유가 분명해 보이죠.
그런데 말이죠. 베트남 북쪽에 마치 안개 속에 숨겨진 보석 같은 곳이 있습니다. 바로 디엔비엔이라는 지역인데요. 여기는 기후도 서늘하고 고도도 높아서 정말 까다롭기로 유명한 그 아라비카를 키우기에 그야말로 완벽한, 뭐랄까 약속의 땅 같은 곳인 거죠.
아니, 그럼 이런 생각이 들죠. 이렇게 완벽한 조건을 다 갖췄는데 왜 아직 디엔비엔이 아라비카의 성지가 되지 못했을까요? 그 질문의 답은 생각보다 훨씬 더 현실적이고 또 혹독한 이유에 있습니다. 바로 그곳 농부들의 삶 속에 말이죠. 자, 그럼 첫 번째 도전 과제부터 한번 보죠. 이 특별한 원두, 아라비카를 키우는 게 도대체 왜 그렇게 힘든 일인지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일단 아라비카는요, 정말 귀한 몸이에요. 시작부터 돈이 훨씬 많이 들고요. 병충해에도 엄청 약해요. 섬세한 기술이 없으면 아예 키울 생각도 못하죠. 근데 여기에 만약에 길이 제대로 닦이지 않은 깊은 산골이다? 그럼 문제는 정말 훨씬 더 심각해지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성공하는 농부들은 대체 비결이 뭘까요? 이제부터 데이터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성공의 방정식을 한번 풀어볼 건데요. 그 차이가 생각보다 아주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농부들의 발목을 잡는 가장 결정적인 물리적인 장벽. 과연 그게 뭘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놀랍게도 정답은 바로 길이었습니다. 농장에서 포장된 도로까지 얼마나 머냐, 가깝냐, 이 아주 단순해 보이는 요소가 사실상 모든 걸 결정하고 있었던 거죠.
연구 결과를 보면 정말 충격적이에요. 포장도로에서 딱 일 킬로미터만 멀어져도 아라비카를 재배할 확률이 뚝 떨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길이 안 좋으면 비료 같은 거 싣고 들어오기도 힘들고 수확한 커피를 내다 팔러 나가기도 너무 힘드니까요. 결국 이게 다 돈이고 시간인 거죠. 자, 그럼 반대로 이 농부들을 도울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지원군은 뭐였을까요? 정답은 바로 사람이었습니다. 농업 전문가들의 조언 말이죠. 그러니까 제대로 된 지식과 정보를 얻는 게 길을 새로 닦는 것만큼이나 중요했다는 뜻입니다. 결국 기술과 경험을 나누는 게 성공의 핵심 열쇠였던 거죠.
자, 이 표를 보시면 성공과 실패의 요인이 정말 명확하게 보입니다. 왼쪽, 그러니까 성공에 도움이 되는 요인들을 좀 볼까요? 땅이 더 넓거나 노동력이나 비료에 과감하게 투자하거나 전문가와 자주 만나는 경우죠. 특히 여기서 흥미로운 건 흐몽족이라는 소수민족일수록 성공 확률이 높았다는 점이에요. 전통적인 방식이 오히려 강점이 된 거죠. 반면에 오른쪽을 보세요. 가축을 키우는 것처럼 다른 수입이 더 많거나 가족 중에 농사 안 짓는 사람이 많을수록, 그리고 역시나 포장도로에서 멀수록 이 힘든 아라비카 도전을 포기하게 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데이터들을 가지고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요? 이제 문제만 보는 게 아니라 이걸 바탕으로 구체적인 해결책, 아라비카 성공 로드맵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해결책은 아주 명확하게 이 사 단계로 나옵니다. 첫째, 당연히 돈이죠. 초기 비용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금융 지원. 둘째, 인프라. 아까 봤듯이 길을 닦아서 농장과 시장을 연결해 주는 거예요. 셋째, 기술 지원. 전문가들이 직접 찾아가서 노하우를 알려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넷째, 이게 중요한데 포용적인 프로그램. 아까 흐몽족 사례처럼 소수민족의 문화를 존중하고 그들의 강점을 살리는 맞춤형 지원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결국 이 네 가지가 앞에서 우리가 확인했던 그 모든 장벽들을 하나씩 무너뜨릴 수 있는 핵심 열쇠가 되는 거죠.
결국 우리는 이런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과연 커피 원두 하나가 정말로 한 지역 전체의 미래를 바꿀 수 있을까요? 디엔비엔 농부들의 이 작지만 위대한 도전은 그냥 커피 품종을 바꾸는 그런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쩌면 다음번에 여러분이 마시는 스페셜티 커피 한 잔에 한 공동체의 미래와 희망이 고스란히 담겨 있을지도 모르는 일이죠.